음.
뜯어봐, 뜯어봐.
아유, 나 장난.
음.
와!
맛있어?
맛있어.
와, 맛있어. 와!
맛있나, 맛있나 봐.
소금 없어?
와!
소금.
소금 안 줬어.
와!
아, 소금이 안 줘. 우리 집 있어.
와!
여기 있네.
있어, 다.
와!
응.
아이, 놔둬 우선에.
아, 먹어.
이거 놔둬.
음.
닭발 먹 냅둬.
음, 아.
그 빼고 먹고 냅둬.
음. 닭다리 맛있구만. 와.
여기 있네, 소금. 여기 소금 여기 있어.
아이고,
음.
이거 해놓고 먹는다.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음.
난 날개.
음.
아따 뜨거라.
날개 좀 이거. 날개, 날개 어디 갔어?
어쩌지 어쩜 들었나. 여기
음.
저, 저, 날개. 놔둬, 이따 먹어.
음.
너 땅에 먹어. 이렇게.
음.
음, 똥집도 맛있다.
닭발.
맛있어.
많이 아파.
닭발.
이 정도면 안 나오면 많이 안 좋은 거야. 음.
음.
음, 맛있다.
이거 먹어.
똥집, 똥집 먹어봐, 똥집. 진짜 맛있다.
닭발 좀 먹자.
아니, 저, 천천히 먹어라, 아이고.
먹어, 먹어.
천천히 먹어.
너무 맛있어.
음.
먹어. 음.
전자씨가 아빠 먹으라 시키겠다.
음.
음.
천천히 먹어, 천천히.
똥집이지?
음, 맛있어.
똥집 맛있어.
음.
음.
여기가 맛있어. 안 먹어봤나?
음.
이거 맛있는데.
음, 똥집 아니야. 음.
천천히 먹어, 천천히.
음.
한참 먹어.
음.
급하게 먹는 게 아니야.
와, 똥집도 맛있네. 와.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
어, 너 뭐.
음.
어, 맛있어.
아니, 어, 이거보다 맛있어.
어허. 쌤통이네. 아직 안 왔대.
어딘데?
응?
어딘데?
쌤통, 후라이통,
응?
몰라.
쌤통, 후라이통.
아, 동네인가 봐.
어디냐고?
청학동이라고 그러는데.
청학동이라고?
몰라.
아니, 여기 동네라고 사는.
아니, 어디, 이거 어딨어?
동네는
몰라, 이름 모르겠어.
동네 뭔데? 전락신잖아.
와, 먹어. 와, 닭발 봐.
어, 어, 손 아파.
몰라, 이름 안 써있어.
왜냐면 다 먹고 있는데, 뭐.
아, 빨간 석쇠.
에?
빨간 석쇠.
아, 저 있어.
저기 한신공업사인데.
그렇게까지 아니야. 죽을 병은 아니야.
저 공업사인데 저기.
그 들어 누워 있어. 핸드폰 보면 핸,
어, 그래,
한신이 아니야, 고.
핸드폰 보면 들어 누워, 누워 있어요.
저기 옹정고기 사랑집 앞에.
핸드폰 보면 들, 들어 누워 있고.
건너편 쪽에.
그 뭐, 뭐, 닭집 있어?
있어, 빨간 석쇠집 있어.
네, 알겠습니다. 엄마, 엄마 안녕.
혼자 사다 먹어야 되잖아.
하트 해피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잘생긴 병현오빠 안녕.
안녕. 반가워. Hi hi. 해피 안녕.
더 부먹어 있지.
응, 핸드폰 보고 있던데요?
옛날 통장 맛이 없어졌어.
오케이.
옛날 통장.
안 먹어, 안 먹어.
음.
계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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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딱 적당해 이거. 완전 매운 건 아니고 딱, 딱 적당하게 매, 매,
이거.
안 맵지도 않아, 하나도 안 매워.
매워. 음. 적당해야 돼. 그렇게 매우면 못 먹거든.
저 손으로 먹어. 숟가락 저 손 먹어.
야, 계란, 계란, 계란.
나온다.
앉아, 앉아, 나와. 계란, 계란.
계란이도 먹어. 맛있어.
오!
아, 그럼 다 먹지 마.
먹기 싫으면 먹지 마.
먹어야지.
장갑.
아니면 이거 먹어봐, 계란.
먹을까?
계란 먹어봐.
속이 안 좋으면 그만하고.
나와, 나와, 나와. 앉아.
그때 우리 시켜 먹었던 그거야. 맛있다 그랬던 거.
언제 시켜 먹었어?
야, 먹어, 아빠. 이거
먹었어. 시켜준대.
괜찮네.
저번에 한번 시켜줬어.
먹으라고.
누가?
응?
어.
어?
안 먹어?
그 전에.
어, 아빠 먹으라고.
네.
다시 먹게, 이거.
응. 아빠 먹었어. 응. 나 이거 닭발 먹었어. 닭발도 맛있어. 똥집도 맛있어.
똥집 맛있다.
응.
와.
최알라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우리도 세 개 시켜
아버지 많이 드세요. 더럽 슬래시.
오늘 많이 드세요.
음, 감사합니다.
아, 아 떨어졌네 옷에.
음, 잘 먹어. 이거 안 먹는
아, 옷에 양념장
난
거야.
떨어졌네.
조금만 먹어야 돼. 조금만, 조금만 먹으면 돼.
아,
응?
옷에 양념장 떨어졌네. 아, 씨.
야.
응.
안 줘.
와, 닭발 먹어. 안 매워.
병원 가봤니? 나도 늘 병원 가.
어, 내일 병원 가봐. 엄마랑 같이 둘이 가봐.
내일 병원 가.
둘이 가보라고.
야,
똥집 맛있어.
응.
음.
먹어, 똥집 먹어봐.
안 뜨거.
똥집 맛있어.
안 뜨거.
응, 뜨거워.
똥집 맛있지?
응?
간장 꺼줘.
뭐?
파이팅 좀.
뭐?
살려.
가져가 있어.
있어. 나 사갖고.
병원 가라, 병원 가라, 진짜. 나도 이제 병원 가야 돼.
같이 가라고, 같이.
아무것도 안 가서. 따라 먹어야지. 그래서 또 하면 안 돼.
컵 두 개만 갖고 와라, 두 개만.
어떤 여자가 저거 거기 거기 갔다.
응?
다 먹었어. 너무 차다 또. 응, 응.
어, 어, 어.
너무 차 또.
아이고요.
겨우도 줘.
계란.
굉장히 다 뺏기네. 응? 뭉쳤는데.
응.
아이씨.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밥 먹을 때.
천천히 먹어, 천천히 좀. 아, 장난이 아니네.
밥 먹을 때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그거 주세요, 사이다 봐.
천천히 먹으라니까.
아.
통째 줘, 그거.
아우.
천천히 먹어. 아, 장난, 장난이 아니네.
어우.
먹고 나서 하지. 다.
아, 나와, 나와, 나와.
네, 안녕하세요.
앉아. 어, 앉아. 앉아. 앉아.
하나도 안 먹어.
안 먹는다고.
제로인가 봐.
운동해, 운동, 운동.
나도 네 운동 안 해서 그래.
아침 일찍 일어나서 개 듣고 운동하라고.
응. 걔 데리고 산책 한 번씩 한 바퀴만 돌아도.
아,
거기다 왜 해?
아빠 먹으라고.
아니, 나도 안 먹어.
아니, 안 먹어?
똥집 먹어.
왜 안 먹어, 왜?
아, 나도 이따 먹어.
놔둬 천천히 먹는다고. 왜 거기다가 한꺼번에 내냐 섞인다고.
너무
아니야, 아, 끝이야. 없어. 안 먹으면 땡이야.
뭐가 없어.
안 먹으면 땡이야. 내가 다 먹지.
방송하는데 자꾸 한참 뭐 그만 먹어.
이건 살에, 아, 아, 나는 매워서 못 먹겠다.
안 먹으면 땡이야. 내가 다 먹어.
매라. 아니야, 아니야.
또 먹다 또 먹어.
하나도 안 매운데 뭘 맵다 그래. 이 정도면 하나도 안 매운 거야.
아니, 뭐.
처음에 다 맹하네.
응?
엄청 맵구만.
닭 먹어 다.
맹아, 나도 안 먹어, 나도.
이래서 안 내려가. 이거.
나도 그래.
아.
아프고.
둘 다 똑같아. 안 움직여서 그래. 엄마도 먹, 엄마도 먹고 자더만.
아니야. 이거 아프고, 아프지? 아프고.
이 먹, 이 먹지마 멈춰 있어, 지금. 걸린 것 같아, 뭔가.
아프고.
또 도매다가.
한 번 얘기하면 땡인데.
아니, 도매에서 왜 이렇게 구이야, 싸게. 왜 먹으면 되지?
우리 별명
내일
저녁에.
줄까봐.
먹어. 오늘 다 먹고 치우지.
줄까봐 설,
뭘?
이건 내일 먹으면 낫던 건데.
누가 이거 내일 먹어.
이거 먹고 치우지.
아니, 먹어. 누가 못 먹겠네.
별명 좀 줘봐라.
하지마, 지금.
앉아.
꼭 길들일 거야.
난리대요.
앉아.
지금. 꼬리치고 난리다고, 좀.
이따가 주는 거야.
하지마. 이따 끝나자.
주지 마.
달라고.
이거 살이네.
주지 말라고.
정말. 안
지금 주냐고 먹으라는 소리지.
응?
와, 사 먹고 아까, 아까운데 무슨 개까지 줘.
야! 반 잘라. 니 먹어. 살이다, 살.
안, 안 먹어, 먹어.
살이야, 살.
만한 거 꼭 줘.
병 안 가, 병 안 가도 돼. 일단 안 가보고.
못해.
길들인다니까. 많은 거 뭐라면 저까지 도망쳐. 응?
앉아.
그렇게
안 앉아? 거기 있지, 기다리지. 새끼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 잘 먹었습니다.
짜다, 짜.
이건 안 받냐?
점내 일로 와.
이건 안 받냐?
점내.
점내 가. 그니까, 그니까.
점내 일로 와.
어?
점내! 일로 와.
열미야, 이리 와.
더 보여줘야 돼.
빠빠빠빠.
고민되는 거야, 이 새끼. 야! 고민될 거야, 이 새끼.
이거 봐, 먹어. 열미야, 열미, 여.
혼자 일로, 일로 와야 돼.
마로.
옛날에 눈 굴리지 말라고 바로 먹는데.
손 나온 거 없으면.
음, 나오긴 그렇지.
가리던가.
안 가요.
뭘 가려?
너 가려.
트름.
뭐야.
응?
트름.
내 주소 저렇게 지음했어, 그 난리야. 천천히 먹이시오. 천천히 먹어, 천천히. 응?
두들겨봐. 빨리.
어이구, 팍팍 때려야 돼. 아주 엄청 아파. 여기 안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어, 아프네.
그럼 체한 거야.
오, 오, 아프네. 오.
급체야, 급체.
아파, 아파.
체했네, 그럼.
뭐, 씨.
그럼 엄청 체했네.
아파, 아파.
그렇게 말고 몰래 한 방 꽉 때려빼래.
한번 왜 때려?
아니야, 거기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오, 아파, 아파. 오. 오.
아, 밟은 거 아니야.
올라가서 밟아.
아니야.
그래도 돼.
뭘 밟아.
오, 씨. 밟으면 안 돼.
밟아도 된대.
아파. 이, 이거, 이걸 때리고 있어.
원래 이렇게 누르는 거야.
원래 엄청 세게 때려야 돼.
한 방 꽉 때리면 그랬으니까.
여기 아파?
아, 유리 아파, 아까 거기. 어, 거기, 거기, 거기.
여기?
오.
그러면은 저거네. 거- 거기가 걸린 거야.
응.
안 쳤어.
어, 얹혔네. 엄청 세게 얹혔네.
뭘,
급체하면 진짜 아무것도 못 먹어.
아, 저 차켜 있어.
뭐가?
손 한번 따야겠다. 차, 차켜 왔어.
하다 다손 다 버렸다고 안 돼.
아유, 여기 있다며.
아, 있어, 있어. 야, 약이랑 있어.
막, 안, 안 먹고 안, 안 굶다가 하루에 막, 포식하니까 그냥 갑자기 안 굶는 거야.
너 장갑도 안 끼고 그랬다?
응?
장갑.
안 껴.
장갑.
저녁을, 저녁 아까 먹긴 먹었는데 조금밖에 안 먹었어. 그리고 아빠랑 우리 아빠랑 나랑은 이 차로 술 먹, 술도 먹었잖아. 근데 얘는 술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잖아.
뭐야.
우린 아까 맥주도 먹고 다 했는데.
비터 한 잔씩 먹으세요. 한 병, 둘이서.
맛없게 든다고? 어쩌라고?
막 주물러야 돼. 응? 그전에 할머니 막 주물르더라고.
아니, 맛없게 먹는데 어쩌라고? 어.
그럼 내려간다고 그러대. 줘봐, 이래 주물러줄게.
아, 그렇게 맵진 않아요.
응?
안 매워.
아니야, 그전에 할머니 막 팍 끼고 막 오면 다 주물르더라고. 응?
음, 어쩌라는 거지? 맛없게 먹는데.
아가 주물러줄게.
안 매워, 안 매워. 음, 안 매워. 그냥 적당히 매운 거. 그렇게 맵진 않아요.
그거 안 맵지 엄청 맵구만.
안 매워.
내려와.
안 맵다니까.
얼른 와봐, 내가 주물러줄게. 어깨고 막 어디 다 주물르더라고.
야, 없어.
그러면 내려가.
나는 엉덩이 깔았어.
와봐.
막 털어야지, 털어야지.
응?
꾸역꾸역 먹지 말라고요?
손 아무나 따면 큰일 난대.
나만의 스타일인데요.
여기, 여기 따면 큰일 난다고 하더라고.
왜 안 따?
여기 따면 큰일 난대.
저는 나만의 스타일대로 먹는 거라서. 어. 내 먹는 방식이에요, 이게. 어, 나만의 방식입니다, 먹는 게.
아까 한번 눌러봐, 여기.
원래 이렇게 먹어요, 방송에서도.
가지마 좋네.
아무나 따면 안 돼. 소독해, 소독.
어.
소독이 아니야, 이거.
나와, 이씨.
소독하라고.
소독이 아니야.
점내 앉아.
그러면.
일회용이야.
메루 앉아. 메루 앉아. 가만히 있어, 메루.
아주머니가 어디가 저기 가서.
어디 일회용이야.
의식하는 거 아니야?
딱 닦아 지금 다 먹, 먹.
잘못해서 하는 거?
아니, 못 닦은 손 닦은.
아무 색깔은 거?
저기 있잖아.
아, 손으로 먹는 건 아니고, 이거 적, 뭐야, 장갑으로 먹은 거예요.
저기 있잖아.